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DH엔터테인먼트 대표 김동희입니다. 그리고 <laughs> 어, 유튜브에서는 음박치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 음박치 김동희의 뮤직마트에서는요, 어, 아주 신나는 곡 한 곡 불러보려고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어, 그 곡이 어떤 곡이냐고요? 들어보시면 압니다. <laughs> 자, 어, 뭐 거두절미하고요. 자, 노래 시작합니다. 갑니다.
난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laughs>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어, 신나는 곡 맞죠? 어, 예, 우리 문희옥 씨의 평행선이라는 그 곡인데요. 어, 제가 이 곡을 처음 접했던 게 한 이 년 전쯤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이 노래를 한번 배워서 언젠가는 불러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 그날이 오늘이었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음, 노래를 자신 있게 못하고 음, 참 위축이 많이 됩니다. 어, 그 이유가 뭔지 아시죠? 음, 제가 어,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지도 못하고 발음도 제대로 어, 못하는 음, 이유가 뭐였냐면, 음, 제가 그 사월 말경에 음, 네, 임플란트를 하기, 음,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어, 여러 개의 어, 치아를 어, 발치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그 기초공사죠. 어, 인공뼈도 어, 수술하고, 자, 방금 이렇게 발음도 셉니다. 이 노래를 이제 입을 크게 벌리거나 뭐 할 때 혹시 그 부분, 아, 여기가 <laughs> 여기에서 지금 발치를 해서 심을 좀 바-, 좀 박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위에 윗부분에 있는 어, 어금니. 자, 그리고 어, 며칠 후에 또 여기 어금니 두 개를 또 발치를 해야 돼요. 음, 지금 어 제가 이 모니터를 하면서 <laughs> 이게 얘기를 하면 좋겠는데 혹시나 어, 이 발치된 부분이 노출될까 봐서 음, 어, 노래도 어, 너무나 조심스럽게 혹시 이게 노출될까 봐서 음, 조심스럽게 부르게 됐고요. 어, 그리고 저는 어, 노래를 잘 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냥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음, 노래를 잘 하려고도 하지 않지만 대신 음, 최선을 해, 다해서 어, 부르려고는 하는데 뭐 생각보다 음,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어쨌거나 그런 것들 다 감안하셔서 이렇게 들어주셨다면은 어, 참 너무나 고맙죠. 감사하고. 자, 오늘은 어, 문희옥 씨의 평행선 어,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어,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음, 은박지의, 은박치 김동희의 뮤직마트도 어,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디에이치 엔터 일 방송 어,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을 하시면 음, 바로 어, 나타납니다. 거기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겠죠? 음. 자, 여러분, 어, 제가 어, 시간 날 때 어, 한 곡 한 곡씩 음, 노래는 못하지만 <laughs> 어, 좀 그런 곡들을 어, 좋은 곡들 이렇게 선곡해서 음, 열심히 한번 불러볼랍니다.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아무튼 어, 여러분 이 음악과 같이 하면은 어, 이 텐션이 업되면서 어, 잠시나마 어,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우리 대중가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알겠죠? 예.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